안녕하세요. 근만두입니다. 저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이번 주말에 와이프랑 데이트 겸 광안리에 다녀왔습니다. 광안대교가 보이는 식당을 갔는데 직원분이 창가 자리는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포기했습니다. 평소에 파스타를 젓가락으로 먹지만 밖에 나왔기 때문에 포크로 돌돌 말아봤습니다. 역시 쉽지 않네요. 밥을 먹고 바닷가로 나왔는데 바다에 있는 사람들을 보니 걱정이 없어 보였습니다. 저도 큰 걱정은 없지만 요즘 들어 소비 생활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당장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하고 싶은 걸 다 해야 할지, 미래를 생각하고 저축을 해야 할지, 여러분들은 어떤 소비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집 근처에 새롭게 오픈한 가게가 있어서 방문을 했습니다. 와이프는 술을 마시지 못하기 때문에 혼자 마십니다. 예전에는 와이프가 술을 한 잔도 못 마시는 게 아쉬웠지만 지금은 술을 안 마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녁으로는 부족해서 집에서 족발을 주문했습니다. 평일에는 웬만하면 배달 음식을 안 먹지만 주말에는 제가 먹고 싶은 걸 시켜줍니다. 다음 날입니다. 날이 따뜻해져서 창틀 청소를 했습니다. 결혼 초에는 바닥 청소를 매일 했었는데 요즘은 일주일에 한두 번 하는 것 같습니다. 정전기포로 머리카락과 먼지를 잡아주고 청소기로 다시 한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걸레포로 닦아줍니다.
청소를 끝내고 라면이 먹고 싶다고 하니 와이프가 라면을 끓여줬습니다. 제가 패스트푸드를 너무 좋아해서 라면은 잘 안 끓여주는데 한번 해주면 집에 있는 재료를 팍팍 넣어서 만들어줍니다.
저 누구가 진짜 아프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어린이집 선생님이 어, 감기도 한, 한, 한 번도 걸린 적이 없고 지금 건강.
날씨가 너무 좋아서 드라이브를 나왔습니다. 벚꽃과 여러 꽃들이 피어나는 봄이 좋지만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서 조금 힘듭니다. 드라이브를 하고 카페에서 케이크와 커피를 마셨습니다. 새로 생긴 곳이라 와봤는데 크기도 크고 앉아서 얘기하기도 좋아서 자주 올 것 같습니다. 특히 창밖 풍경이 예뻐서 비가 오는 날에 다시 한번 올 예정입니다. 지나가는 길에 튤립이 보여서 구경을 했습니다. 여러가지 색의 튤립이 예쁘네요. 노을이 예뻐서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